딴, 딴, 따단, 따단.
이십 초 정도가 수분 쉬어야 된대.
어, 됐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제 제대로 인사를 해야 돼.
네.
기다려봐.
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것도 켰습니다, 여러분.
와, 잠시만요. 삼 인칭.
전방으로. 네. 어디 계시죠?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아, 왜 그러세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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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아, 아, 아.
자, 이제 여기서 자릅니다.
네, 여러분.
하나, 아니, 아니, 하지 말봐.
네, 아. 네, 아, 잠깐만요.
자,
네, 이렇게 손을 맹맹하게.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우후! 오랜만에 들어온 희쭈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희쭈냥입니다. 헷.
오늘은
예.
제 뒤에 저거 보이시나요?
헷.
저거가
저희 집입니다.
희쭈가 만든 거라 그래가지고 한번 보고 얘가 마을을 만들었다고요. 그래서 제가 그 마을 한번 보려고 하고 제 집터 있어서 네? 집도 만들 거예요.
여러분 만들어 볼 겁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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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도 만들 거예요.
네, 여러분, 제가요, 스킨이 날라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새로 만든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근데 팔이 왜 그래? 팔이 파란색이야.
아, 옷이야.
응. 응?
옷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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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이야? 그, 그, 그래, 취향은 존중해줄게.
<laughs> 자, 와.
취향은 존중해줘야 해.
네, 여러분, 일단은, 일단은, 일단은
여러분, 꼭 취향은 존중해주도록 하세요. 취향 꼭 저희가 좀 이상하더라도 좀만 봐주세요.
다 들립니다.
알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요, 춘향님이 못 들어오게 딱 말하고 들어오셔야 돼요. 어떻게든.
알았어.
진짜 서버처럼 날지 마세요. 집 같은 데 나오는데. 막, 진짜 막 이렇게.
자, 일단 보여드릴게요.
짠.
음, 뭐였지? 여기가 편의점이고 여기가 도서관이고 여기가 제가 지금 집을 짓고 있거든요.
여기 거의
제가 집을 짓는데 열심히 얘기를 하면서 썰도 풀고 그러면서 열심히 집을 지을게요.
전 여긴 미니언 연구연맹입니다. 제가 여기다 희쭈방, 쭈냥방, 안동, 엔디안방 다 만들었습니다. 대단하죠?
오구오구 잘했다.
아, 느끼 느끼 못했다.
뭐지? 아이, 드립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아, 나 반말 써야 되지?
<laughs>
호! 반말! 예! 반말!
왜 이래.
반말을 하죠. 예. 아, 댓글창을 일단 열어놓을까요?
저는 들어오실 분도 없지만.
네, 어? 한 분 오셨어!
오, 미녀카스티비님!
미녀카스님!
헉! 미녀카스티비님 안녕하세요.
미녀카스티비님 안녕하세요.
와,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매번 와,
매번 미녀카스티비님은 생방송 할 때마다 봐주시는 것 같아.
맞아요.
너무 기뻐. 헤헤헤.
하하헤헤. <laughs> 비버가 되는 것 같은 그런 기분 탓?
<laughs> 아, 제가 원래는 그 트위치로 생방송을 하면 안 끊긴다 그래서 트위치로 해볼까라고 생각도 해봤는데 또 트위치가 없으신 분들은 그 댓글을 못 달고 댓글 달려면 또 유튜브까지 가야 되는 불편함도 있고 제 앞에 뭐가 스쳐가지 않았는데 그리고 또 뭐가 있더라?
음, 짠.
그, 아, 유튜브가 막 끊긴, 막 끊기잖아요. 그래서 그건 불편해서 그, 그 뭐지? 그 뭐더라? 그 트위치를 하려고 그랬는데 역시 약간 불편하더라도 사람들이 이렇게 소통을 많이 할 수 있는 데 있어야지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뭐죠? 야, 여기서 티엔티 터뜨리고 싶어.
어, 미녀카스티비님 텐트요? 에? 오, 좋겠다. 밖에서 텐트 치고 계시대요.
오, 흥미진진한.
에헤, 좋겠다. 어, 나도 가고 싶다.
저 좀 데려가세요.
어, 저도 좀 데려가세요.
하지만, 근데 전 지금 참
저를 데려가세요. 아니, 난, 아니, 나는 진짜 캠핑 같은 거 가고 싶은데, 그, 뭐지? 그, 주, 주, 갈 데가 없기도 한데,
캠핑을 안 가, 우리는 거의.
어, 으, 땅을 파버렸어.
그냥 놀러 가. 키우?
안녕, 양양아.
여러분,
나랑 살아보지 않을래?
아니.
안녕, 양양아. 아,
네, 저는 일단은 저기 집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죠. 근데 저는 생방송이 아니라는 점.
난 빰빰.
헉! 제가 안에서 문을 잠궈놨구나. 실내? 아, 실내디. 네, 여기서요.
먼저, 뭘 지으면 좋을까?
짠. 여기는 말이 있고요. 여긴 수영장인데 뭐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냥, 아, 이거는 자동문이었지. 이렇게 해서 그냥
헐, 차를 열다섯 시간. 와, 차 열다섯 시간 동안 타셨대.
와우.
저는 오늘 어디 갔다 왔는데, 가는데 세 시간 걸리고, 오는 데는 좀 안 막혀가지고 두 시간 걸려서 총 다섯 시간 왕복했거든요.
그러면
근데 아침을 일곱 시에 먹었는데, 그 중간에 휴게소 들려가지고, 그 우동을 먹었는데, 우동을 그 아홉 시에 먹어가지고, 그때 먹고, 이제 굶다가 이제 여섯 시에 뭐 한 번 더 먹었어요.
<gasps> 아, 키, 아, 비 온다.
응. 비가 오면 참 불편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웨더 클리어를 씁시다.
네, 여러분, 여기는 아까 일 층 안 보여드렸군요. 저희 집은 쭈냥님, 저희 집 놀러오세요.
네.
제가 환영해드릴게요.
어? 왜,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되냐고.
제가 맞아주죠. 오세요.
네.
저희 집 놀러 오는 걸로 일단 사, 상황극 좀 합시다.
상황극. 아, 맞다. 그 미어카스티비님 그
그냥
희쭈가 은근히 그 소질 있는 것 같아요. 건축에. 되게 잘 지었지 않아요? 이거? 뭔가 소질 있는 것 같아.
하하하. 제 꿈이 건축 디자이너예요.
아침 일곱 시 나가서 다섯 시쯤에 도착하고 돌아다니는데 시간 다 쓰.
헤헤.
<laughs> 아니 진짜 밖에 하루 종일 나와 있으면 진짜 되게 뭐라 그래야지? 기운이 쑥 빠진다 그래야 되나?
저기 길 제대로 된 길을 통해서 와주시기
네? 네. 힘드셨겠네요.
좀 제대로 된 길로 들어와 주세요. 밖에 나가서 점프해서 밖에 나가서 띵동띵동 희쭈야 문 열어라 좀 해주세요.
응? 네. 어? 네, 잠시만요. 제가 이거를 됐다.
냐냐냐 준비 시작.
아, 저기구나.
냐냐냐냐 깨꿀을 또 먹어볼까요?
어, 어, 와, 여기가 희쭈네 집인가?
깨꿀
<laughs>
어? 냐.
문 열어다오.
아, 내 거세요.
박주원이다.
존이라뇨.
쭈냥이, 네, 가족이에요. 그, 그, 뭐지?
어, 사촌, 사촌, 사촌.
사촌! 맞다, 사촌이에요.
사촌 언니죠?
네, 제가 언니고, 저분.
또 다른 언니가 있습니다.
네, 또 다른 언니가 있는데, 그분은 아마 출연도 안 하실 거고. 자, 쭈냥이다.
예, 이름 있습니다.
열어라, 희쭈야.
예, yes sir. 얍, 얍, 들어와라.
힘들게 사는구나. 어, 여긴 뭐지?
일단 우리 집을 먼저 올래?
그래.
아니, 밖에를 볼래?
밖을 먼저 보자꾸나.
밖에를 보자면 어딨냐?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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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어딨어?
오, 야경 예뻐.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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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어딨어? 아니, 어딨냐? 어딨어? 저기 어디 있어요? 아, 저기 어딨냐고.
에헤, 재밌다. 밖에 경관을 이렇게 한 바퀴 둘러주고 있습니다.
근데 나는 왜 안 보일까? 아, 저기 있구나. 자, 일로 와봐.
근데 진짜 완전 크게 만들었어. 근데 방이 없다는 게 사실 하나밖에 없잖아.
있음. 방? 많은데?
그래? 내 방도 있냐?
어.
자, 띵동.
자, 일로 와봐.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로 와보라고. 뒤돌아봐.
띵동.
뒤돌아봐.
응?
아, 아. 뒤돌아봐. 일로 와.
음. 저긴 뭐야?
여기는 막 비상? 비상 지하실?
오.
근데 내가 언니한테만 비밀을 하나 알려줄게.
아, 뭐?
봐봐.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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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짜잔.
어? 이것은? 오. <laughs> 무슨, 네네.
<laughs> 훔쳐가지 마. 아니, 같이 쓰려고 내가 해놨지.
그렇구나.
대단하지?
우리 희쭈가 같이 쓰려고 이거를 해왔구나.
저기요.
네? 왜요?
나와주세요.
네.
상자 좀 닫아.
닫아. 그리고 나 잠깐만 비켜봐봐. 그리고 또 다른 비밀이 하나 있긴 한데 그거는 하다 보면 알게 될 거야. 어디 있어? 어, 나가.
기다려봐.
나가.
싫어. 기다려봐. 호.
와.
갑시다.
와. 오라고.
호타차차차.
어, 뭐해.
크크크크크크.
문 닫아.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멍청한 희쭈.
일로 오라고.
어디?
여기는 말 있는 데니까 그냥 안 봐도 되고, 여기는 수영장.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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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
그냥 간편한 수영장. 아,
창방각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저기 위에 떴지. 오, 이쁜 달. 음, 이건 뭐야?
수영장.
응?
이래봬도 수영장이야.
이게? 니마, 장난하세요?
<laughs> 아, 쪽팔려.
야, 그래서
나가자. 아! 블록 뭐냐?
응?
블록 인성. 자, 일로 와, 빨리.
원블럭? 맨손으로 다닐게.
블록 밖에다 해놨잖아.
야, 근데 차라리 블럭을 설치하는 게 나아. 안 그러면 부수니까. 안 그렇게 생각하니?
빨리 원래? 이제 나와. 안에서 문.
아, 미녀카스티비님은 여전히 시청하고 계셔주는구나. <laughs> 아니, 언제 이뱅을 한번 해야겠어.
일로 와봐. 응.
진짜.
그래, 그래.
근데 이뱅 제가 잘 모르는데 그 그냥 편의점으로 주면 되나? 두둥.
응, 어, 어. 자, 봐봐.
응?
여기는 일단은 주방이야.
음, 오, 떠있다? 음, 오. 케이크, 어, 야타, 야타 케이크의 아랫면을 봤어. 오, 신기하다.
깨있고. 미안해.
음,
자, 일로 와. 그 다음엔 여기는, 여기는, 여기는 화장실이거든?
음.
근데 여기 집의 단점은 화장실이 하나야.
어?
<laughs> 일 층에.
어, 어, 어.
봐봐. 내가 멋진 걸 보여줄게.
음, 좋구나.
자, 그리고 나와. 덮어놔.
이거를 끄는 방법은 안 만들었니, 희주야?
어, 만들 수는 있는데 내가 귀찮아서 안 했어, 지금.
그, 일회용인가?
나와. 어. <laughs> 아, 계속 리필할 수 있어, 리필.
옆에다가, 에, 에, 저건 뭐야?
해놨음. 자, 어, 들어가. 알잖아.
어,
그리고 여긴 전화기.
전화기야, 이게?
자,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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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띠띠 띵동?
어, 여기선, 여기도 전화기 있어. 쭈냥님은 공사 번, 안디아님은 일사 번.
엔디안 일사.
자, 여기 올라와. 여기는 이 층이거든? 여기서 언니가 방 골라.
음,
여기, 저기 뒤에.
어디?
일로 와봐.
응, 응.
여기가 있고, 여기, 저기 뒤에가 있거든?
들어가 봅시다.
확인해.
설마 엄청 조그맣게 만든 건 아니겠지?
조그맣게 아담하게, 이거는 그냥 아담하게 방 하나 만든 거고,
어, 응.
그냥 뭐라 해야 되지? 잠깐 쉰다 해야 되나? 공부방?
어, 더 심각함.
아, 근데 저기는 이건 밖에 봤을 때 아침에 엄청 엄청 예쁨.
더 심각해. 아니야, 심각해. 이걸 뭐야, 진짜. 아, 나 삐졌어.
아니, 이거는 그냥 건성건성 만든 데라고. 일로 와봐. 아, 아, 쳐들어가고 있음.
흠.
아, 아니 지금 남의 집을 막 탐방하고.
흠. 아, 진짜 완전 잘 만들었어.
이것은 그냥 이렇게 해놓으면 되고, 여기가 거실이거든? 언니, 비밀을 알려줄까?
응?
일로 와봐.
미녀카스티비님이 너 건축 잘한대.
헐. 감사합니다, 미녀카스티비님.
감사합니다.
준영 언니 일로 와봐.
어, 잠깐만, 나 댓글창을.
헤이.
어, 댓글창이 이럴 수가.
Hey hey.
댓글창을.
Hey.
아니, 댓글창을 좀 작게 만들자고.
Hey, yeah. Everybody, yeah. 아.
음, 어떡하지?
생강.
아니, 얘를 미녀카스님이 죄송한데 댓글 한 번만 딱 써주세요. 저희가 지금 일 등이라는 단어밖에 안 보여서. 아, 제발 미녀카스티비님 댓글 한번 써주세요.
자, 언니.
이게 제가 지금 세팅이 안 돼가지고.
아, 언니?
음, 왜?
누나, 일로 와봐.
누나?
아, 아, 니 말하고 있는데.
너 남자였니?
아, 언니 일로 와봐.
그
여기 또 하나의 비밀은 봐봐, 여기.
들어갈 수 있겠지.
어, 근데 그게 그것만이 아니야.
응. 음, 호이차. 왜 안 들어가지지, 난?
까꿍. 아, 빨리 와봐.
나 왜 안 들어가지지?
아, 미친. 그림 부심.
어, 어, 자. 어, 감사합니다. 지금 딱 세팅됐어. 아하, 미녀카스티비님이, 어.
여기 어디게?
어두워.
언니, 여기 더 내려가다 보면은 아까 그, 그 상자 있던 데가 나오거든?
어, 어, 무서워.
근데 그건 나중에 가봐야 돼. 지금 어두워서 안 되고.
야, 미녀카스티비님이 계속 너를 칭찬하고 계셔. 건축을 진짜 잘한대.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 위엔 어디 있게?
모른다.
옥상.
모른다, 끼우.
아, 짠.
음.
짠, 내려가자.
옥상도 뭐 만들어. 이게.
테라스?
음, 테라스 같이 만들어자.
아, 나중에.
음.
귀찮이지. 빨리 내려가, 이제.
어, 밤의 야경을 한번 보여드릴까? 이렇게.
이제 거실로 오삼. 어.
뚜루루루뚜 두루루루 두루루루뚜 두두 두두두 뚜루루루 두루루루뚜 두두루두루.
두두두두. 나도 배 좀 보자.
응. 어?
배 좀 보자.
그래. 하하, 정말 건축 잘한다 하하라고 미녀카스티비님이 너를 아주.
이상하게 칭찬해주시고 있잖아.
아니야, 과찬이야. 그지? <laughs> 너는 이럴 너는 이런 칭찬을 받을 자격이 없어.
하하하하.
백.
언니 빨리 들어와봐요.
네?
빨리 들어와봐.
거실로 다시.
응, 에이, 나 집 지을 건데.
아, 빨랑 와봐. 아직 끝난 게 아니랍니다.
헐.
더 있어.
어, 뭐가 더 있는데. 어. 해가 뜬다. 해가 뜬다.
아, 빨랑 들어와봐.
해가 뜨고 있어.
아, 빨랑 들어와. 십.
해가 뜨고 있다고 잠시만 기다려봐.
자, 십 초 안에 안 오면 여기 나간다.
좀만 기다려. 아, 잠시만 기다려줘.
십,
아니야, 나 지금 방송 찍고 있잖아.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러는 게 어딨어. 해가 뜬다. 해가 뜬다고.
여러분, 전 나간다고 하면 나가는 사람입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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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지금 나 삼 인칭이야. 삼 인칭이라고.
<laughs> 알았어.
삼 인칭.
십 초 더 줄게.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아, 잠깐만. 삼 인칭이라고. 렉 걸렸다고. 렉. 렉 몰라? 렉. 렉이라고. 렉이라고 했, 어, 채팅창이 사라졌어. 채팅창이 사라졌다고.
이,
응, 또 이렇게 됐다. 어쩔 수 없어.
일. 예.
왔어, 거실로.
언니, 언니가 본 거는 반도 안 됐음. 일로 와봐, 빨리. 어디 있어? 거실 없잖아.
여기 있는데?
어디 없잖아.
있거든?
어디? 없잖아.
있거든?
어디?
여기 거실 아니야?
아니거든.
거실 어딘데?
거실 삥꾸삥꾸한데. 더 올라와. 더 올라와.
얘가. <laughs> 머리가 해만하세. 아니, 마크가 원래 그런 게임이에요. 여기 거실이었어?
잘 자. 자, 여기 더 올라가, 이제. 올라가는 거야, 이제.
어씨야.
으쌰, 으쌰. 여기는 그냥 하숙하는 돈 받고 빌려주는 방.
하숙? 야, 여기 불쌍하잖아. 아니, 프라이버시를 좀 지켜달라고. 사람이 프라이버시가 이렇게 있어야 되겠냐. 야, 여기 아무도 안 살아.
<laughs> 아, 문 좀 닫고 다녀라. 아, 아,
크. 여기 상자에 뭐가 있을까나?
나.
없군. 아, 그러고 보니까 나 아, 아까 그 창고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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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호박파이 세볐는데.
뭐야? 그건, 그건, 아, 어?
호박파이 세볐다고.
언니 일로 와봐.
볼래?
아,
아,
니마.
날 봐.
아,
<laughs>
아, 이봐.
날 봐.
아, 죽이고 싶어.
서바이벌, 야, 나 서바이벌 모드 좀 빼자.
싫어. 언니 일로 오삼.
네. 기호.
빨리 오삼. 니마.
아, 서바이벌 모드 어떻게 하는지 나 또 까먹었어.
아, 그럼 와, 그냥. 빨리 하고선 집에 가서 지으세요.
아니, 그, 그, 그.
집에 가서 지으세요. 알겠습니까?
아니, 이제, 아씨.
아, really?
아, 아니.
I like survival though.
아, 진짜 까먹었어. 뭐지?
Survival mode.
아, 서버, 아, 진짜 서바이벌 모드, 아니, 그, 철자를 까먹었다는 게 아니라 그 뭐, 명령어가 있었는데 나 또 까먹었어. 뭐지?
응, 그제 잘 됐어. 그냥 와.
아, 진짜. 아, 게임 모드, 맞다.
아,
아, <laughs> 미야카스님이 딸. 맞아, 게임 모드였어. 아, 나, 나 진짜 멍청한가 봐. 오호, 게임 모드.
언니 써바였음?
게임 모드.
아, 니마.
왜?
써바였냐고.
아니?
서바로 바꾸게?
C로 하면 크리에이티브로 바, 아니, S로 하면 서바이벌로 바뀌려나요? 됐다.
왔음?
됐다. 서바이벌 모드 됐어.
난 안 돼.
어?
자, 와. 빨리.
내가 뭔가 깬 거 같은데.
어, 내가 못 깼어. 빨리 와.
응, 가자. 아, 호박파이를 원래 먹으려고 서바이벌 모드로 바꾼 건데.
뚜두두두두. 일로 와봐. 여기서 여기는 그냥 책 보는데. 휴식. 휴식?
음,
봤지?
음.
나와.
아, 뭐지, 얘는?
<laughs> 야.
뭐 이런 집들이 가, 아, 뭐 이런, 어,
<laughs> 어, 어, 쏘리. 아, 문 닫으려 하면 언니가 앞에 있어. 그냥?
때렸냐, 지금?
아, <laughs> 미안해.
때렸냐? 지금 때렸냐?
난 소파가 아니기 때문에. 자, 그쪽 올라가.
아, 오피 뺏고 싶다, 진짜.
다락, 아, 다락방이야, 여기. 딴따단. 다다다단단. 다락방이 좀 넓지 않아?
따다다따.
<laughs> 다락방이 넓.
저 지금 브금이 없어서 브금을 대신하여 빠바바바빠 따다다 이렇게 별을 보면서 자는 거지.
다다다다.
비 오네?
아.
그래서
떼르르르. 근데 우리 집이 총 합해서 몇 층일까? <laughs> 참 궁금하다.
글쎄. 아우, 난 역시 서바이벌 모드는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요, 우쭈쭈.
우쭈쭈 그랬어요. 관심 받고 싶었어요. 우쭈쭈. 음.
<laughs> 우쭈쭈, 관심 받고 싶었어요, 우쭈쭈.
해봐. 아, 진짜 죽는다.
아, 써봐, 저까지.
아, 내가 죽는다고.
<laughs>
게임 모드
짠, 짠.
바꿨다.
아, 아, 아.
바꿨다, 진짜.
노잼, 아.
바꿨다고. 호잇. 호잇. 어, 또, 또, 또.
여기서는요, 여러분 그냥 떨어지시면 됩니다.
여기다 슬라임 블럭 하나 설치해놔. 떨어지게.
싫음.
응, 나 나갈 거야.
어디로 가?
응. 호. 나갈 거다. 난 나가고 말 거다. 어, 네. 미어카스님님, 안녕히 가세요.
가신대?
응, 가셨어.
아니, 빨리 좀 나와. 여자 다 잤어. 아, 나 좀 대 좀 보자. 아, 나 좀 보고 싶은데, 대시.
어, 잠깐만.
밀카스티비님의 모든 댓글.
아, 저 밖에서 텐트 치고 있어요.
모든.
저 라면도 먹고 차를 열다섯 시간 타고 그, 그 아침에 일곱 시에 나가서 다섯 시쯤, 도, 다섯 시쯤에도 도착하고 돌아다니는데 시간 다 쓰며 크. 둘이 가족이세요? 아니요. 어, 가족? 아, 그렇다고 치죠. 와, 건축 잘한다. 아, 네, 하하, 잘하죠. 와, 점점점. 하하, 정말 건축 잘한다. 하하, 아, 그거 그렇죠. 머리가 해만에 대도.
<laughs> 아니, 나야, 나야.
<laughs> 나한테 한 건가?
내가 해를 배경으로 아, 이런 거 했거든.
아. <laughs> 게임 모드 제로. 저 끌게요. 응, 잘 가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잘.
어, 뭐야. 시청자님한테 감히 응 아니야 라고?
아, 응, 제. <laughs> 아, 제, 나 응 아니야라니, 응, 잘 가라고 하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엔기야, 엔기아님이 아니었어요.
아. 응 잘 가라니.
순간 엔기아님이면, 응, 잘 가? 라고 하려고 했는데.
응 아니야라고 해야지. 그럴 때는. 아. 자, 어쨌든 지금 소리가 너무 커. Weather clear를 합시다.
저희 다른 게임 합시다.
다른 게임 나 없는데.
좀비고. 예. 좀비고, 예. 할 거 없으신가?
저 여기는 좀비가 없는데 핸드폰에 있으니까 핸드폰으로 옮길까요?
까세요.
용량 없음.
없어요?
응.
헐, 진심? 왜 없음?
용 없으니까 없지. 왜 없겠어?
그러면 이제 저희 잘 때 몰폰으로 좀비고 할래요. 몰폰으로 좀비고. 왜요?
무서워. 안 돼.
루테님 거 보고 싶어서요.
응.
<laughs>
음.
Girls, we like it 샤샤샤. 보자 보자. 헉, 저 어디 갔죠? 지금? 저 님 안 보여요. 오, 여기 있다.
잘. 아, 영원히 안 보였으면 좋겠다. Weather cle, 음, 클리어. 됐어. 됐어. 됐다고.
아, 예쁜 거 맞지? 끝내주는 거 맞지? 예. 어?
어.
희쭈냥의 마을짓기 차차차는 또 뭡니까?
아, 왜 나갔어?
음. 네? 안 나갔는데?
나갔잖아. 친구에 없음.
<laughs>
왜 웃어? 그게 왜 재밌어? 이상하네요. 아, 근데 왜 웃겨, 그게?
나도 이해가 안 가게 웃겨. 나도 지금 내가 왜.
자, 여러분, 쭈냥의 힐링 방송을 곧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들어갔어.
여러분, 자지 마세요. 곧 하는 표류소녀를, 표류소녀, 음, 어쨌든 뭔가 시작할 거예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니야.
안정티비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진심 껐음?